오늘 어디 가시죠?
오늘은 독일의 종교개혁 탐방지로 갑니다.
갑니다. 오늘도 차를 얻어 타고 갑니다. 3박 4일 일정. 그러니깐 어딜 가는 거냐면 저희가 다니는 교회에서 수련회 개념으로 종교개혁지 탐방을 가는데 참석 인원이 20명이 좀 넘고 거의 가족 단위라 자차로 이동을 하는데 저희는 차가 없어서 다른 가정과 함께 이동하게 됐다는 겁니다.
만들어놨나 보다.
우리를 배신해.
미리. 미리 만들어놨나 봐.
이게 오래 걸리니까 어차피 만들어진 거를 갖다 주는.
아, 우리 항상 저녁 때만 여기 꽉 찼을 때 와서.
바속초.
다 바삭바삭. 오.
와.
이 껍데기가 맛있어요.
아하.
잘 먹겠습니다.
잘 먹으렴.
엄마, 근데 아빠 SNS 안 올려?
왜요?
그냥 좀
겔른 대성당? <laughs> 맞아?
바로 고장. <laughs> 맞아.
가봅시다. 오. 오, 오. 그리고 있네.
한국 여기 있어요, 한국.
어디?
서드 코리아.
아.
저 아치 천장하며 복도. 아주 대단합니다. 파이프 오르간이 매달려 있고요. 예배당의 모습. 요? 무슨 표정이야? 괴로운 표정이야? 아니면 웃는 표정이야?
슬픈 표정.
아빠가 여기 신부님 무덤도 있대요.
뭐가 있어?
신부님 무덤도 있어?
무덤? 어, 맞아. 있을 법하다.
여기 아래로 내려가는 길도 있지 않았어?
여기가 동방박사들의 유품이 있어요.
맞아. 여기 동방박사가 아니 동방박사가 오신 곳이라서.
아,
와, 너무
와. 와. 종교개혁지 탐방 첫째 날 일정은 만하임에 있는 숙소까지 도착하는 거라서 얼른 구경을 마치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갈기보 아이스크림.
이거? 이거?
숙소 도착.
아, 이거?
미묘하게 생겼다. 화장실? 어? 아. 문 뒤에 샤워하는 데 있다. 어. 구름 희한하게 생겼다.
응.
저거.
저쪽 집들 엄청 좋아 보인다.
저 반대쪽?
강변.
만하임 부동산. 여기 약간 호주 같다.
맞아. 호주스러워.
어. 야. 오.
아, 근데 양이 엄청 많아.
파스타 엄청 많이 주네.
어, 파스타 엄청 많이 줬어.
석양이 진다. 생수만 사들고 돌아가는 아쉬운 발걸음.
뭐야? 프로틴이야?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일단 밥을 먹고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아침은 빵치즈 햄입니다. 메뉴가 너무 빵치즈 햄이라 궁시렁거렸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만족! 아침을 먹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한국은 더워진다는데 여기는 왜 아직도 추운지. 지금 현재 2도입니다.
지금 현재
2도.
2도라니.
4월인데.
참나.
<laughs>
<laughs>
눈을 아주 무섭게 뜨고 있. 소반.
소반.
사랑합니다.
첫 번째 메뉴 갈비만두.
만두만두, 갈비만두.
<laughs> 이렇게.
고기가 올라가 있는 밥. 해물 순두부.
완전 사 먹는 파는 맛 순두부.
진짜 파는 맛이다, 파는 맛.
맛있다.
간식 먹고 아이스 커피 마시기.
마틴 루터 갑니다요. 진짜 교회다 그냥 딱 여기는.
보통 성가대가 뒤쪽에.
아, 뒤에 성가대가 있어요? 그랬군. 철근 콘크리트로 하는 것도 아니고.
기억이 안 나지.
금은 아니겠지? 이 무시무시한 규모의 성당을 뒤로 하고
다음 장소는
다음 장소는 어딘가?
오, 이 동상 위에 비둘기 한 마리가 있어. 오늘의 저녁입니다. 샐러드와 치킨, 감자, 약간 커리 같은 느낌이고요. vegetarian을 위한 veggie 크로켓이 있었는데 그거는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일단 만족!
만족.
셋째 날 아침, 어제와 똑같습니다. 햄치즈, 요거트, 빵.
프랑스에 왔습니다.
고질라기한 조리를 촬영 중이야.
꼬질꼬질한 아기자기함.
고질라기.
쓰잘데기 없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군.
장 칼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 refugee들의 설교자, 첫 번째 설교자였다. 첫 번째 설교자로 장 칼빈을 이렇게.
음식점을 찾아가고 있는데 바로 여기입니다요. 추천 메뉴에 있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메뉴를 시켰습니다.
이건 피자인가? 뭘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짭짤하긴 한데 엄청 맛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맛있어.
약간 치즈 꼬릿한 향이 청국장 같기도 하고.
음, 음, 어, Thank you.
왔다. Thank you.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프랑스에 왔으니 와인도 한 잔씩. 히히히.
히히.
얘 뒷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화덕.
약간 이 그을린 부분이 향이 아주 좋습니다. 오,
음,
맛있는데? 향이 너무 좋은데?
오, 이거, 오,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소름. <laughs> 어, 소름.
이름이라도 알아가고 싶은데?
쇼콜라 퐁당. 그리고 커피와 작은 스낵, 미니 크림 브륄레고 얘 초코 케이크인가?
이거? 어, 그런 거 같아.
얘는 모나코타?
보나코타?
<laughs> 모나코타?
<laughs> 한번 먹어볼게.
시럽 아니야? 응. 얘는 딱 갈랐을 때 초콜릿이 흘러나오는 것이
<laughs> 음,
될 게 없어서 그냥 먹습니다.
프랑스는 아주 좋은 나라군.
맛있다. 이 반지하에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히히히.
정말 맛있었어.
멋진 경치.
서봐. <laughs> 서서 찍어봐.
저 뭐라 그래? 창 쪽. 이건, 이게 좀 더 예술적인데?
스테인드 글라스.
스테인 글라스가? 돈.
날씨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으아,
길이 예쁘고요.
그렇고요.
여기는 어디죠?
이곳은 세인트 마들렌.
십자가? 이거 확대도 되나? 안 되네. 안 되네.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아주 예쁘고요. 어때?
별다른 건 없어.
비슷해?
응.
부셔진 마카롱. 뻥카롱이야.
응?
뻥카롱.
뻥카롱이야? <laughs>
응. 근데 맛있네. 그거야?
맛있다.
응.
Yes.
많이 준다. 이거 그 샬롯, 이거 양파 같은 그 샬롯 그거를 무슨 와인 같은 데 절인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다.
색깔이 그런 느낌.
엄청 같구만.
이제 나오는
오.
지금 시간 8시 50분. 마지막 날 짐을 다 챙겼고요. 이불 정리도 했고 나가봅니다. 고고!
하이델베르크에 왔습니다. 오, 저 위에 저기 가나?
성 같은 게 있다.
저 성인가?
약간 바오밥 느낌 나지 않아? <laughs> 모양이?
어, 그러게.
<laughs>
<laughs> 어, 이거 특이하다.
예.
개신교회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대성령 교회? 라고 했던가?
예배당이 나눠지기도 했대요. 예배당이 나눠졌다는 얘기가 한쪽은 카톨릭, 그러니까 뭐 왔다 갔다 했나 보네요.
누구 무덤이야? 누구?
아무튼 누군가 있대.
아, 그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크지, 저
어머나. 뭘 멍 때리고. 버섯 가게도.
바로크 양식의 건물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맨날 고딕만 보다가 좀 더 예술적이네.
여기도 교회?
네, 도서관이네. 하이델베르크 도서관, 도서관.
아, 도서관.
하이델베르크 대학 도서관.
대학교 때 갔거든요?
베드로 교회에 왔습니다. 밥을 먹으러 테라토리아 토스카나로 갑니다요.
거긴 안 갔습니다.
<laughs> 이탈리안을 먹으려고 하다가
한식집으로.
한식집으로 노선을 틀었습니다. 온!
어?
왔습니다.
내부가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점심 음료로 밀키스와 포도봉봉을 시켰습니다. 엄청 오랜만에 먹어보는 맛.
밀키.
김치전이 나왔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으아. 이 겉부분이 엄청 바삭바삭해가지고 얘가 두툼한데도 엄청 바삭합니다. 너무 맛있다.
제육 볶음이고요. 순두부 찌개고요.
기대가 되는 한식입니다. 히히히.
맛있게 점심을 먹었고요. 멋진 풍경. 꼭 해리포터 같구만. 아주 작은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작아서 관심이 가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발견했고요.
이걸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발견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디저트가 많지만 모두 스킵합니다. 디저트를 스킵하려 했으나
초콜릿집에 와서
초콜릿집에 왔기 때문에 하나 먹습니다.
안 먹을 순 없습니다.
앉아있으라 하네요. 도대체 이 설탕이 무엇이길래 그리도 부르짖었는가? 약 1년 동안 이 설탕을 사고 싶다고 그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1년이라고 생각하오?
이름하여
그 전부터 갖고 싶었소.
그랬군.
한국에서부터.
이름하여 앵무새 설탕. 너무
빠르쉐.
시킨 것이 나왔고요. 에스프레소 두 잔에 초콜릿 파이, 브라우니 같은 느낌인데 정말 정말 맛있고 많이 달지는 않네요.
초코 케이크. 견과류가 많이 씹혀서 그리 달지 않고 맛있고, 에스프레소를 시켰는데 에스프레소도 맛있습니다.
에스프레소도 괜찮아. 야, 우연히 들어온 카페가 아주 좋네. 티켓팅을 했고요.
캐슬로 가는 티켓을 뽑았고요.
인당 9유로 round trip입니다.
괜찮고? 갑니다요. 넣는 건가?
그냥 됐다가 넣었다 뺀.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1등.
탑니다요.
Here to visit the castle.
Next stop.
비 오나? 근데 진짜 정신이 좀 든다.
발포?
어. 약간 눈 뜨는데 힘이 안 드네.
<laughs>
약간 눈 뜨는 게 힘들었는데. <laughs>
이야. 뭐야, 이 성은 또 진짜 성이네, 이건.
여긴 진짜 성이다.
이게 성당 이런 데가 아니라 진짜 성인 거야. 내 성당만 보다가 진짜 성에 오니까 또 완전 다르구만. 진짜 중세다, 중세. 우리가 무박 맞으러 나오니까 바로 잠잠해지는 것이 아주 심상치 않구만. 역시. 오, 휘장. 오, 와인. 오. 아, 이게 요거의 모형을 그냥 만든 거 아닐까? 1대1 크기로?
1대1 아닌가? 제가 더 커 보이는데?
그래 보이긴 하네. 와, 무시무시하게 거대하네. 네. 아, 근데 대단하긴 하네. 뭐 이런. 성곽 바깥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했습니다.
으아.
오케이.
차량 여기선 금지. 49도인데 원래 이게.